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인생 말년에 아들 압살롬의 배신과 반란으로 인해서 비참한 피난의 여정을 가게 됐습니다. 젊을 때와 달리 이 늙은 자신의 연약한 상태와 또 이러한 자신을 주위 사람들이 비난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무능함과 한계를 만난 다윗에게 다시 믿음을 주시고 위로와 힘을 주셔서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셨는데 그 내용이 시편 칠십일 편입니다. 오늘 이 시편 칠십일 편을 통해서 어려운 환경과 또 나의 연약함 속에서 이러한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당하게 하지 마소서. 다윗은 자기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 안에서 완전한 평안과 안전함을 확신한 거예요. 우리는 다윗처럼 어떠한 혼란 속에서도 우리는 어려운 문제가 온다 그러면 주저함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완전한 구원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완벽한 보호자가 되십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이 믿고 신뢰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의 구원이 되실까요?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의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 절에 보니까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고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은 어떻게 구원을 놓고 기도했냐면 주의 의로 나를 구원하소서 기도했거든요. 하나님은 구약 때나 신약 때나 인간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실 때는 항상 그의 의에 근거하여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의가 뭐냐면 우리에게 여자의 후손이 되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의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며 어떻게 하나님께 응답받을 수 있으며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냐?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의거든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시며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는 비밀이고요. 그리스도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무기입니다.
아멘.
내 모습이 연약하고 무능한 것처럼 느껴진다면, 또 여러분 어려운 환, 한, 환경 앞에서 한계를 만나는 것 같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믿고 붙잡는 여러분 된다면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시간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아멘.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은 전부 들으시며 응답을 하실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기도로 인해서 악의 세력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십니다. 삼 절에 보니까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여기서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뭐냐면 계속적으로 안전하게 쉴 수 있는 피난처를 의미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한때가 아니라 계속적으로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안전하게 쉴 수 있는 피난처가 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쉼을 얻고 보호함을 얻으며 사탄의 공격과 또 죄의 공격과 나 자신의 불신앙의 공격에도 결코 피해를 입지 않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지키심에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게 될 거라 그랬어요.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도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그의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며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십니다. 이렇게 우리의 구원은 다른 사람에게, 다른 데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구원이 되시면 세 가지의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큰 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큰 힘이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이 젊은 나이에 어려움을 겪은 게 아니라 젊을 때는 왕이 되고 잘 나가다가 이 노년의 피난의 여정 속에 있던 다윗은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습니다. 자기의 초라한 모습과 또 계속되는 환난으로 인해서 주위 사람들에게 따돌림도 당하고 비참한 취급을 당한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이런 상황 중에도 결코 실망하거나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다윗은 하나님만이 견고한 피난처가 되셔서 나를 버리지 않으시며 힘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혹 여러분의 연약함이 드러날 때, 어려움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견고한 힘이 되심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가장 큰 힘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clears throat> 영혼이 있는 존재요, 하나님을 만난 여러분에게 제일 힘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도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만약에 이 세상의 삶이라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이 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도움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견고한 피난처가 되시며 결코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큰 힘이 되심을 믿으시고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고백했어요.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다윗은 본인이 늙고 무력해졌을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고 떠나신다면 그것은 나의 완전한 파멸이기 때문에 내가 늙고 무력해져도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말아주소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제가 이 보는 성, 그 성경의 주석책 중에 이 성경 구절에 대해서 큰 은혜가 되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의 힘이 쇠하고 무력해짐을 이미 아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위해 일생을 바친 자의 노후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저 이 말 이거 읽는데 여러, 성도 여러분들이 생각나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노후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렇게 주일마다 여러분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온전하게 헌신하는 것, 또 여러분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소원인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증거하는 것, 이러한 인생을 살아온 여러분들의 노후를 하나님은 다 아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아멘.
좀 전에 말씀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은 이 사실에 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참새 한 마리도 <clears throat> 또 들에 핀 꽃도 하나님이 먹이시며 지키시는데 예수 생명을 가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하나님은 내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거구나. 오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다 세 번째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악으로부터 보호하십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보니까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을 자 따라잡으라 건질 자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여러분들의 원수는 여러분에게 거짓말로 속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이제 버렸다고, 흑암 세력이 너를 무너뜨릴 거라고 원수는 거짓말로 속이고 있어요. 여러분의 원수는 뭐냐? 우리의 불신앙과 이 틈을 노리고 공격하는 사탄의 권세예요. 다윗이 이러한 원수에게 공격당할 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그의 힘이 되시고 원수는 그를 해롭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성도 여러분들과 지금도 함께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힘이 되시고 흑암의 권세는 여러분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기 전날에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 세상 임금, 이 세상 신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되냐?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붙잡는 우리 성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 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이번 한 주간 매일매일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럼 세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 되심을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시편 칠십일 편에 보니까 이것에 대한 두 가지 미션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만 읽었는데 그 성경 구절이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심을 체험하는 두 가지 미션이 나오거든요. 이것을 여러분 오늘 기억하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증거해야 됩니다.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증거할 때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고 이 어린 날 양치던 목동 그때부터 자기를 복음의 말씀으로 교훈하셨고 지금까지 기이한 일, 기이한 일이 뭐냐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것을 전했습니다. 이제 세월이 지났어요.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함께 하신 주님이 세월이 지나 늙어 다윗이 백발이 되어도 하나님께 버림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하심을 얻을 이유가 뭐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후대에게 증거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을 처음 들은 이후로 지금까지 그 말씀 안에 있었고 이 복음을 증거하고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온 성도 여러분들입니다. 세월이 지나서 늙어서 백발이 된다 해도 여러분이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지 않을 이유가 뭐냐? 여러분 인생의 참된 해답 되시는 이 그리스도 복음을 후대에게 전하기 위해서 만방의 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후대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하나님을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전도 선교와 세계복음화 때문에 나를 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의 후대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복음의 인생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버리지 말아주소서. 다윗의 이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며 반드시 들으시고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마귀와 하나님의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마귀는 이용하다가 단물 빠지면 가차없이 버리는 나쁜 존재입니다. 예, 마이클 잭슨 춤을 최근에 봤는데, 아, 어릴 때 못 봤는데 멋있게 아주 잘하고, 마귀에게 이용당했는데 늙어서 단물 빠지니까 갑자기 죽어버렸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복음 가진 여러분의 인생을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마귀를 믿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사는 날 동안에 내게 주신 이 그리스도 복음을 후대와 만방에 증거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시고 치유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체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해야 됩니다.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후대와 만방에 증거하고 또 이 하나님을 여러분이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여러분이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할 때 찬양하는 여러분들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구원하신 여러분들의 영혼이 즐거워하게 됩니다.
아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면 입술도 기뻐하며 마음도 힘을 얻고 영혼도 즐거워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영육간의 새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면 가장 먼저 나 자신이 찬양하는 내가 힘을 얻고 행복해지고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영광 받으시고 반대로 사탄의 권세는 결박되고 떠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이 찬양으로 인해서 그를 모해하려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흑암의 권세는 무너지고 여러분들은 새 힘을 얻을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후대와 만방에 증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실 때 다윗의 구원 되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구원이 되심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결론입니다. 구원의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 중에 여러분 많이 아는 주만 바라볼지라 있잖아요. 그 찬양이 있어요. 오늘 결론은 또 우리 통성기도 대신 이 찬양을 구원의 하나님께 함께 드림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만 바라볼지라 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넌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어느 곳에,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참된 구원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구원을 체험하도록 구원의 은혜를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후대와 만방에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며 우리를 흑암으로부터 보호하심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